재혼 규정. 누가 아내를 맞아 부부가 되었다가 그 아내에게 무엇인가 수치스러운 일이 있어 남편의 눈밖에 나면 이혼 증서를 써주고 그 여자를 집에서 내보낼 수 있지만 그 여자가 나가 지내다가 다른 사람에게 시집을 갔는데 둘째 남편도 그 여자를 싫어하게 되어 이혼 증서를 써주고 집에서 쫓아냈다든가 둘째 남편이 죽었다든가 할 경우에 그 여자를 내쫓은 처음 남편이 이렇게 몸을 더럽힌 여자를 다시 아내로 맞아들일 수는 없다. 이런 짓은 야훼께서 역겨워하시는 짓이다. 이런 짓을 하여 너희 하나님 야훼께서 너희에게 주시어 차지하게 하신 땅에 재를 입혀서는 안 된다. 각종 보호법. 신부를 맞은 신랑은 싸움터에 나가지 않아도 되고 무슨 일에든지 징용당하지 않는다. 한 해 동안 그런 일에서 면제되어 집에 있으면서 새로 맞은 아내를 행복하게 해주어야 한다. 맷돌은커녕 맷돌 이짝도 저당 잡힐 수 없다. 그것은 남의 목숨을 저당 잡는 일이다. 같은 동족인 이스라엘 사람을 부려먹거나 팔 생각으로 유괴한 자가 있거든 그를 죽여버려라. 그리하여 이런 나쁜 짓을 너희 가운데서 송두리째 뿌리 뽑아야 한다. 문둥병에 걸린 사람이 있으면 레위인 사제들이 지시하는 것을 어김없이 지켜 그런 사람을 조심해야 한다. 내가 명령한 대로 어김없이 지키도록 해야 한다. 너희가 이집트에서 나오던 길에 너희 하나님 야훼께서 미리암을 어떻게 하셨는지 기억하여라. 너희는 동족에게 무엇을 구워줄 때 담보물을 잡으려고 그의 집에 들어가지 마라. 너희에게서 꾸려는 사람이 담보물을 가지고 나오기까지 너희는 밖에 서 있어야 한다. 그 사람이 지극히 가난한 자일 경우 너희는 그가 잡힌 담보물을 덮고 자면 안 된다. 해질 무렵이면 그 담보물을 반드시 돌려주어야 한다. 그러면 그는 그 옷을 덮고 자리에 들면 너희에게 복을 빌어줄 것이다. 이렇게 하는 것이 너희 하나님 야훼 보시기에 잘하는 일이다. 가난하기 때문에 품을 파는 사람을 억울하게 다루어서는 안 된다. 너희 나라, 너희 성문 안에 사는 사람이면 같은 동족이나 애국인이나 구별 없이 날을 넘기지 않고 해지기 전에 품삯을 주어야 한다. 그는 가난한 자라 그 품삯을 목마르게 바라고 있을 것이다. 너희를 원망하며 외치는 소리가 야훼께 들려 너희에게 재가 돌아오지 않도록 해야 한다. 자식의 잘못 때문에 아비를 죽일 수 없고 아비의 잘못 때문에 자식을 죽일 수 없다. 죽을 사람은 죄지은 바로 그 사람이다. 떠돌이와 고아의 인권을 짓밟지 마라. 과부의 옷을 저당 잡지 마라. 이집트에서 종살이하던 일을 생각해 보아라.
그런 너희를 너희 하나님 야훼께서 건져내 주셨다는 것을 잊지 마라. 그래서 내가 너희에게 이렇게 자랑하는 것이니 너희는 반드시 내가 너희에게 이렇게 명령하는 것이니 너희는 반드시 이를 지켜야 한다. 밭에서 곡식을 거둘 때에 이삭을 밭에 남긴 채 잊고 왔거든 그 이삭을 집으로 되돌아가지 마라. 그것은 떠돌이나 고아나 과부에게 돌아갈 몫이다. 그래야 너희 하나님 야훼께서 너희가 손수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려주실 것이다. 올리브나무 열매를 떨 때 한번 지나간 다음 되돌아가서 가지들을 샅샅이 뒤지지 마라. 그것은 떠돌이나 과부에게 돌아갈 몫이다. 포도를 딸 때에도 한번 지나간 다음 되돌아가서 다시 뒤지지 마라. 그것은 떠돌이나 고아나 과부에게 돌아갈 몫이다. 너희가 이집트 땅에서 종살이하던 일을 생각해 보아라. 그래서 내가 이렇게 명령하는 것이니 너는 반드시 이를 지켜야 한다.